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비에스 수능, 특- 수능 특강 라이트 오 강의 Gateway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we hear a story, 우리가 이야기를 어떤 걸 들을 때 we look for beliefs예요. 우리는 어떤 신념들을 찾는다. 어떤 신념을 찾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떤 신념이냐 하면은 자, 이 뒷부분은 관계대명사 절이죠. 예, 그래서 앞에 있는 beliefs를 꾸며주고 그러니까 that은 which로 바꿔 쓸 수가 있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수동태인 거 잡아두세요. are being commented upon. comment upon이라는 표현 자체가 뭐 언급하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수동태인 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언급되어지고 있는 것이니까. 오케이? 예, 수동태 잡아두시고 이 being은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없어도 그만이긴 합니다. 아시겠죠? 예, 수동태인 게 중요해요. 여기 are commented라는 게. 근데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언급되고 있는 신념을 찾는다. 조금 더 보도록 하죠. Any story, 모든 이야기는 has many possible beliefs. 많은 가능한 어떤 신념들을 갖고 있다. Inherent in it. 여기 inherent도 중요해요. 이건 형용사로서 앞에 나와 있는 beliefs를 꾸며주는 겁니다. 부사가 나올 수 없습니다. 형용사예요. 예, 그래서 해석은 고유하게 존재하는 이런 뜻이죠. 그 안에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야기가 되겠죠. 이야기 안에 고유하게 존재하는 가능 가능한 한 신념, 여러 가지 가능한 신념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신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예를 들어서 뭐 정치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은 어느 쪽의 편을 들면서 어떤 신념을 가지고 얘기할지 뭐 이런 거죠. 그죠? 그러니까 똑같은 A라는 나라에서 A라는 어떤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것을 왼쪽에 있는 사람과 오른쪽에 있는 사람 혹은 뭐 중립에 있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신념이 다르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이야기든지 간에 여러 가지 신념을 가질 수 있고 말하는 사람은 그 신념들 중에서 어떤 하나의 신념을, 신념을 갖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를 들을 때 아, 이 사람이 어느 쪽에서 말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한다 이거죠. 대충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자, but 그런데 how does someone listening to a story? 자, 여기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listening이요. 앞에 있는 someone을 꾸며줘요. 얘가 주어고요. 의문문 동사 does가 나왔고 여기가 find가 또 동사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그러한 믿음들을 찾을 것인가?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할 때 어떤 믿음을 갖고 있고 어떤 신념을 갖고 있는지를 듣는 사람이 어떻게 찾을 것인가?
자, 어떻게 찾냐 하면요. We find them. 우리는 그것들을 찾는데요. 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이 beliefs가 되겠죠. 그쵸? By looking through the beliefs요. By ing죠. 뭐뭐 함으로써. 그 다음 여기에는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고요. 그럼 이렇게가 꾸며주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찾는다, 그것들을. 뭐함으로써? 이 신념들, 우리가 이미 갖고 있는 신념들. 그쵸? 그러니까 내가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 이런 말 아시죠? 그게 뭐 꼭 나쁜 말은 아닌데 내가 어떤 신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먼저 아, 이런 게 들어있나라는 생각을 먼저 해본다는 거죠. 오케이? 예, 대충 그렇게 알아두시고. We are not as concerned. 아, 근데 여기는 여기는 진짜 여러분 다 외워야 돼. 이게 너무 중요한데. 그러니까 일단 문법적으로 되게 중요한 어려운 중요하고 어려운 문장이에요. 이거 다 외워두세요. 이 문장 통째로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말했습니다, 제가. 일단은 해석을 해보면 be concerned with죠. 뭐뭇에 관심이 있다, 걱정이 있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관심이라는 뜻이죠. 예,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as as 구문이 나왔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we are 뒤에 여기에 concerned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알아두셔야 돼요. 해석도 되게 어려운데 일단 먼저 영어를 아, 한글을 먼저 읽어볼게요. 우리는 듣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는 관련성이 있는 것을 발견하는데 대해서만큼 관심이 없다. 그러니까 뭐에 더 관심이 있다는 거죠. 듣고 있는 것에 대해 관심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 이미 알고 있는 것과 관련성을 찾는데 더 관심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내가 그냥 생판 모르는 걸 듣는 것보다는 어, 내가 조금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듣는 게 더 관심이 있다. 여러분, 똑같은 말, 마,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내가 축구를 엄청 좋아하는데 축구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은 귀가 쫑긋 서죠. 근데 야구를 전혀 안 좋아해요. 근데 야구는 얘기를 해봤자 뭐 별로 듣, 듣고 싶지 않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만큼 뭐뭐만큼 관심 있지 않다 이거예요. 우리가 듣는 것에 우리가 듣는 것에 있어서 as we are concerned with finding what we already know that is relevant, 관련 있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어떤 것을 찾는 것만큼이나 우리는 우리가 듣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상당히 어렵죠. 여러분, 이거는 사실은 영어와 한글을 다 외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볼 때는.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선 지금 what절이 두 번 나왔죠. 그리고 that이 한 번 나왔어요. 이 that은 관계대명사예요. 선행사가 what입니다. that의 선행사가 what이에요. 봐봐요. 관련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들 중에서 관련 있는 것 이렇게.
이미 알고 있는 관련성 있는 것. 여기서 that의 선행사는 what이다. 그래서 얘는 선행사가 있는 것이고 얘는 없는 거예요. 얘네 둘은. 그래서 what이고 what이고 that인데 아무튼 너무 중요하고 어려워요. 다 외우세요. 이건 진짜 다 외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해석까지요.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내용상 중요한 것은 우리가 듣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다. 뭐에 비해서? 이미 가- 알고 있는 관련성 있는 것에 비해서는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예, 넘어가고요. Picture it in this way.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상상해 보자. 이거 picture는 동사로 쓰였고 imagine이에요. As understanders, 이해하는 사람으로서 we have a list of beliefs. 우리는 어, 어떤 신념들의 목록을 가지고 있다. 목록을. Indexed by subject area. 이 subject area라고 하는 것은 주제 영역이 되겠죠. 주제 영역별로 색인이 달린, 색인이라는 거 인덱스 뭔지 아시죠? 여러분 책의 뒤에 보면은 뭐 가나다라 해가지고 어떤 단어에 대한 설명이나 아니면 이 단어가 어디에 나와 있는지 이런 목차 같은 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걸 인덱스 색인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주제별로 딱 어, 목록이 적혀 있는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러한 신념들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색인이 달려 있는 거니까 여기 피피 좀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어떤 주제에는 뭐 이러 이러 이런 정도의 신념, 음, 어떤 주제에는 이러 이러한 정도의 신념, 신념이나 믿음 뭐 이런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when a new story appears, 새로운 이야기가 등장할 때, 여기서 appear는 자동사죠. 예, 수동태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예, 이런 거 안 돼요. 그렇죠? We attempt to, 우리는 시도한다. Find the belief of ours that relates to it. 이거 똑같아요. 여기 있는 내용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들을 때 내가 갖고 있는 믿음과 일치하는가를 계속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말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말을 잘한다, 저 사람이 호감이 있다라고 말을 할 때 그 사람의 말을 하는 말을 들어보면 어 되게 그 공감이 되는 말을 많이 해줍니다. 여러분들도 웃긴 거 볼 때 나랑 되게 비슷하게 상황에서 웃긴 거 되게 웃기죠. 그죠? 공감되고 영화를 보도, 보고 드라마를 봐도 나랑 되게 관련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면 공감이 돼서 막 빠져들잖아요. 그런 게 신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어 우리는 어떤 신념, 우리 우리 ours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신념이 이거는 ours는 our beliefs가 되겠죠. 그죠? 우리가 갖고 있는 신념들 중에서 어떤 신념을 찾으려고 한다. 근데 어떤 신념이죠? 이것과 관련 있는 거. 오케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스토리예요. 여러분들 이거 지칭 추론도 좀 알아두셔야 되겠다.
지문이 좀 어려운데 조금 생각해 보면 그렇게까지 뭐 어렵진 않습니다. 이 new story, 이게 바로 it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린 거기서 신념을 찾는데 신념은 좀 말이 어렵죠. 약간 의도 같은 거, 음, 거의 바탕이 깔려 있는 기본 이런 걸 찾아요. 아니면 뉘앙스 이런 걸 찾는 거예요. 이야기를 들을 때. 근데 그 신념이 이 이야기와 관련은 있지만 있고 우리의 신념과도 일치하는 그런 신념을 찾으려고 한다. 예, 그래서 다시 이 문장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들을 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신념과 일치하지 않는 거, 일치하는 것에 있어서 더 관심이 있다. 일치하지 않는 것은 관심이 별로 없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어법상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렇게가 중요한데 일단 ours라고 하는 것은 소유 대명사라고 하는 거, our beliefs와 같은 말이죠. 예, 요거 알아두시고 여기 relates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에스가 붙었다는 게. 선행사가 belief라서 그래요. 아시겠죠? 예, 요거 중요합니다. 음. 자, 그리고 when we do, 우리가 그렇게 할 때, 그렇게 한다는 것은 요거죠. 찾으려고 할 때. We find a story. 우리는 이야기를 찾는다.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 요렇게 하고 얘는 스토리를 꾸며주죠. Attached to that belief요. 그 믿음. 내가 아까 하나 찾았죠? 나의 믿음과 어, 일치하는 믿음을 찾았죠? 그래서 그것, 그것과 또 첨부되어 있는, 그 믿음이 첨부되어 있는 그런 이야기를 찾아요. 그리고 비교합니다. 여기서 find와 compare이 병렬 구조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것은 요것도 스토리. 여기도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는 그 신념이 첨부된 이야기를 발견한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일부터 다섯 가지 이야기를 했으면 이 중에 삼 번이 내가 갖고 있던 것과 신념이 맞아요. 그러니까 나랑 공감이 돼요. 그럼 그걸 찾았죠. 그 다음에 그 이야기를 우리의 그, 음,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야기, 즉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와 내 기억 속에 있는 이야기와 비교하는 거죠. 신념이 똑같은 이야기와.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 어떤 사람이 어떤 거에 대한 경험을 막 해요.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여자친구 만나가지고 뭐 놀이동산 가서 막 이렇게 해요. 그럼 여자친구와 놀이동산, 여자친구와 놀이동산. 이 두 가지 키워드, 이걸 신념이라고 보죠. 예, 이게 공감대라고 보죠. 공감대. 예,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에 이 두 가지 주제가 나오는 거에 내가 꽂혔어요. 그래서 어, 그게 이제 바로 이 신념과 나의 신념과 첨부된 이야기죠. 이걸 찾았어요. 예, 그 다음에 어, 우리가 processing 하고 있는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어, 요거는 이야기라고 했죠. 그것은 지금 이 이야기예요. 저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 이거를 내 기억 속에 있는 이야기와 비교하는 거죠. 즉, 내 기억 속에도 내가 옛날에 만났던 여자친구와 놀이동산 갔었던 기억이 있었겠죠. 그죠? 그거랑 비교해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야, 나 어저께 놀이동산 갔는데 너무 재밌었어" 라고 얘기를 하면 "어, 나도 작년에 갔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내 얘기도 또 하게 되죠. 공감이 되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다음 문장을 보면 Our understanding of new story, 이 이야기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function, 기능이 된다. 무슨 기능? 오래된 이야기가 하는 기능이 된다. At the point, 그때 지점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이해를 하고 내가 공감대가 형- 형성이 됐으니까 나도 예전에 있었던 기억을 떠올릴 수 있죠. 그러니까 오래된 이야기가 하는 기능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once예요. 일단 뭐뭐 하면 we find the belief and connected story. 우리가 신념을 찾고 그것과 연관된 이야기를 찾는다면, 연관된 이야기, 이야기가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connected예요. 우리는 필요로 한다. No further processing. Further processing은 더 이상의 처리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말하면, that is는 다시 말하면이죠. 이건 이제 앞에 있는 말을 다시 해주는 거죠. The search for other belief stops. The search가 주어고요. stops가 동사예요. 여러분, 이것도 알아두세요. 그래서 다른 신념을 찾기 위한 다른 신념을 위한 찾기가 어, 멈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일단 하나의 신념을 찾고 그것에 연관된 이야기를 찾으면은 다른 거는 딱 연결시키려고 하지 않는다. 다른 걸 막 찾아서 더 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런 거죠. 오케이? 예, 그런 얘기인데 사실 되게 어렵죠. 지금 문장 말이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신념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이게 제가 말하는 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이 신념이라고 하는 것을 어, 말의 뉘앙스라든지 공감대, 공감대라는 말이 딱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로 찾아봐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예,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이야기가 풀릴 겁니다. 알겠죠? 너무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 설명 위주로 좀 알아두시고, 또 이렇게 지문이 어려운 거는 막 내용에 대한 문제다 문제보다는 어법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확실하니까. 예, 그래서 근데 어법도 공부할 게 되게 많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다, 특히 이 문장은 다 외우도록 했어요. 무조건. 예. 그다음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중요해요. 예, 어법도 엄청 중요하니까 어법 위주로 일단 많이 공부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천천히 많이 읽어보시고. 네, 여기까지 오 강 Gateway 수업을 마치겠습니다.